거리를 잘 내보내기 위한 레슨을 준비했습니다. 뒤로 빼면서 회전을 하면요, 대각선으로 힘을 강하게 쓰면서 원심력이 커집니다. 골반을 어떻게 잘 활용하면 정말 거리를 잘 내보낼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임팩트 순간에 공간이 생겨야 됩니다. 자, 임팩트 순간에 공간이 생기지 않는 동작, 이런 동작이에요. 백스윙을 올린다면 오른쪽 골반 앞에 공간이 생겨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한 뼘 정도 공간이 생겼는데요. 자, 어드레스는 여기서 했고요. 백스윙을 올린다면 오른쪽 골반 앞에 공간이 생겨야 돼요. 그리고 반대로 다운스윙을 하고 임팩트를 한다면 왼쪽 골반 앞에 또 한 뼘 정도의 공간이 생겨야 됩니다. 이렇게 공간이 생겼다라는 것은요, 제자리에서 회전을 몸 뒤쪽으로 한 거예요. 네, 몸 뒤쪽으로 회전을 했을 때 공간이 생겨요. 그런데 회전을 할 때 중심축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서 회전이 되면 다가가면서 임팩트 때의 이 손의 공간이 없어져요. 그러면 공간이 없으면 움츠러들게 되고 원심력이 안 나오고요. 팔을 뻗어줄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런데 골반을 똑같이 회전하더라도 앞이 아니라 뒤로 빼면서 회전을 하면요, 내 회전력을 마치 왼발 뒤꿈치 쪽으로 이렇게 대각선 뒤꿈치 쪽으로 강하게 빼면서 스윙을 하려고 하다 보면 이 팔도 더 멀리 뻗어지면서 마치 반대로 힙은 왼쪽 뒤로 가는데 내 팔은 정면으로 뻗어주는 느낌이 들면서 이게 대각선으로 힘을 강하게 쓰면서 원심력이 커집니다. 그런데 스윙을 휘두르는 방향으로 힙을 같이 쓰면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보내면 원심력이 안 나오고 팔도 팽팽함을 잃어버리게 돼요. 그래서 이 골반을 사용할 때 백스윙 할 때는 오른쪽 뒤로 회전, 다운스윙 할 때는 왼쪽 뒤로 회전을 해야만 임팩트 할 때 좋은 원심력이 나오고요. 헤드 스피드도 훨씬 빠르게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왜 이렇게 임팩트 할 때 자꾸 가까이 오게 될까 생각을 해보면요. 힘을 쓸 때 이렇게 가까이 나온다는 것은 얼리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인데요. 내 몸의 척추각이 빨리 펴졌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때 보면요, 오른발 뒤꿈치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미스가 많습니다. 그래서 임팩트 모양을 봤을 때 오른다리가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움직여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거리가 나기가 힘듭니다. 거리가 나려면 발 오른발 안쪽에 옆쪽을 지면을 향해서 눌러준다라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. 그런데 뒤꿈치가 들리는 식으로 나오게 되면 잘못된 골반 사용을 하신 거예요. 그래서 다운스윙을 할 때 오른발 안쪽을 지면을 향해 누르고 그 다음에 힙은 왼쪽 힙이 뒤꿈치 쪽으로 빠진다. 이렇게 느끼는 걸로요. 뒤꿈치로 많이 빼면서 연습을 하셔도 좋아요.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탑에 올렸다가 이런 동작이 나와서 임팩트 때 가까워진다. 그런다면 골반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오히려 이렇게 엉덩이를 더 뒤로 각도를 더 많이 준다는 느낌으로 숙였다가 하는 동작을 몇 번 해보시는 거예요. 내 느낌은 뒤로 빼도 실제로 그렇게 느끼고 공을 쳐도 절대 뒤로 잘 안 갑니다. 그래서 앞으로 나와서 공간이 없는 분들은 반대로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과하게 뒤로 빼고 앉아주는 느낌이고요. 그리고 정면이 아니라 측면으로 가는 느낌입니다.